안녕하세요. 준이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곡선을 따라가는 라인 tracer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땅콩 모양에 제가 검은색 테이프로 줄을 그어 두었는데요. 이 땅콩 모양 그대로 어글리봇이 탐지하면서 따라갈 수 있도록 코딩할 계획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어글리봇에는 총 3개의 적외선 센서가 있는데요. 2개만 사용해서 곡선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하기 전에 항상 하는 것이 순서도인데요. 순서도를 보고 어글리봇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적외선 센서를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서 같이 시작하기 하면은 밑에 왼쪽 오른쪽 적외선 센서 켜기 두 개를 제가 박스에 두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는 이번에는 중간 센서는 쓰지 않고 왼쪽 오른쪽으로만 탐지를 해서 어글리봇이 기울어졌다 그 회전 각도를 보면서 탐지를 할 계획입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라인에서 정의를 변수에 넣어두고요. 왼쪽 센서가 50 이하이면 true 아니면 fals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는 왼쪽 센서 값이 50보다 작다라는 뜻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제가 이번 시간 하기 전에 직선 라인 tracer를 구현을 할 때 센서 값을 보여드렸는데요. 센서가 0에서 30 그 사이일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검은색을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0에 가까운 수 7, 8, 90이면 흰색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준을 적당히 50 정도로 잡아놓고 50보다 이하이면은 검은색에 있다. 그 다음에 50보다 이상일 때는 흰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준을 그냥 적정선으로 50을 잡아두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민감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40, 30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낮추면 그에 따라서 어글리봇이 반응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왼쪽 라인의 변수를 왼쪽 센서가 50보다 작다라고 true다라고 저희가 정의를 해두었는데요. 그 밑에 조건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라인이 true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왼쪽 그 라인이 왼쪽 센서가 검은색 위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50보다 작은 값이 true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무슨 의미이냐? 여기 오른쪽에 그림처럼 왼쪽에 있는 센서는 지금 검은색 띠 위에 있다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곧 이탈하게 됩니다. 이렇게 쭉 직진해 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 어글리봇을 자세를 보정을 해 두어야 되는데요. 이 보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쭉 직진을 하려면 우리가 왼쪽 오른쪽 모터 세기를 동일하게 20 정도로 제가 두었고요. 만약에 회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쪽의 모터 세기를 작게 하거나 한쪽을 더 크게 하면은 자, 그 반대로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왼쪽이 여기에 치우쳐져 있는 그 어글리봇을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른쪽 모터를 세게 돌리거나 왼쪽 모터를 조금 회전을 낮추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하게 됩니다. 즉 오른쪽, 오른쪽, 왼쪽 모터 세기에 조금 비례를 달리해서 어글리봇을 회전해서 돌리게 하는 자세를 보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오른쪽 라인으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오른쪽 라인이 true, 오른쪽 라인이 뭐냐? 오른쪽 센서가 50보다 작다. 즉 오른쪽 센서가 검은색 위에 있다. 이 그림과 같습니다. 오른쪽 센서가 검은색 위에 있다. true라고 하면 오른쪽 모터 세기를 5로 하겠다라고 했어요. 이 값을 5로. 그죠? 5를 한다라는 뜻은 무엇이죠? 오른쪽을 천천히, 위쪽은 빠르니까 이렇게 돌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이 빠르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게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돌지 않기 때문에 이 회전력이 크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죠. 자, 우리는 지금 오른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오른쪽 모터 세기를 낮췄어요. 반대로 왼쪽 모터를 크게 돌려도 돼요. 더 세게, 20이 아니라 30으로 해서 역으로 이렇게 더 빨리 회전시킬 수도 있는데 우리는 천천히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오른쪽 모터 세기를 줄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서는 왼쪽 오른쪽 센서를 켜서 왼쪽 오른쪽 모터 회전 세기를 조금 비례를 달리해서 회전할 수 있도록 선을 이탈했을 때 우리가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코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글리봇 주니링크 연결되어 있고요. 스크래치를 실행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를 실행을 하면 우리가 지금 센서를 무엇을 켜기로 했죠? 왼쪽 센서, 오른쪽 센서를 킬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일단 코딩하기 전에 곡선 그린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번에 이렇게 제가 땅콩 모양이 일부만 캡처를 했는데요. 이렇게 곡으로 일직선이 아니라 약간의 곡이 있는 모습으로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에서 처음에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오고요. 우리가 처음 해야 되는 부분이 뭐였죠? 왼쪽, 오른쪽 센서를 먼저 켜도록 하겠습니다. 센서를 왼쪽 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센서도 함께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센서 켜고요. 그 다음에 뭐 했죠? 우리가 변수에 그 값을 정의를 했습니다. 왼쪽 라인 왼쪽 라인, 그 다음에 오른쪽 라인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그 다음에 무한 반복하기 안에서 계속 센서 값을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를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 가지고 와서 헷갈리지 않게 두 개를 다 같이 맞춰볼까요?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왼쪽, 오른쪽 그 변수 값에다가 저희가 무엇을 넣었었죠? 볼까요? 자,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 변수에다가 센서의 비교문을 조건절을 바로 넣어 두었습니다. 자, 조건절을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의 조건 값을 비교할 왼쪽 센서 값, 오른쪽 센서 값 가지고 와서, 자, 뭐다? 적외선 센서가 50보다 작다라는 건 검은색 위에 있다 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제 true이면 이라고 해야겠죠. true, false 두 개를 해서 만약에 중간 라인, 왼쪽 라인이 true이면 검은색 위에 있으면 이라고 조건을 두고요. 만약에 변수에서 왼쪽 라인이 true이면 우리가 어떻게 했죠? 왼쪽 라인이 true이면 왼쪽 위에 있으므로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줘야 돼요. 그래서 왼쪽의 모터를 저희가 세기를 조금 낮췄습니다. 왼쪽 모터 세기를 흐름도에서는 5 세기로 회전을 하도록 회전이 아니라 모터 세기 회전 맞아요. 왼쪽 모터 세기를 5로 회전을 시키고, 아니면 그대로 직진하라는 뜻으로 20 그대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까지가 지금 구현한 게 여기 이 빨간색 그림일 때입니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왼쪽으로 치우치기 위해서 왼쪽 모터 세기를 조금 낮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 세기가 움직여서 왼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똑같아요. 밑에도 오른쪽 모터도 왼쪽 라인이 아니라 이번엔 뭐죠? 오른쪽 라인이 true이면 오른쪽, 오른쪽 20세기로 회전해라. 이렇게 하면 구현이 다 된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두 개의 라인, 그 센서만 써서 하는 거라서 두 개 선, 그 센서가 검은색 위에 있냐 아니면 검은색 위에 없냐 요 두 개만 비교를 하면 치우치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치우쳤을 때 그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킬 수 있도록 모터 세기로 제가 조절을 해서 움직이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켜서 실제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왼쪽 오른쪽 true false를 한번 봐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그 값을 비교해 가면서 한번 보시면 더 확실하게 움직이는 걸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오른쪽으로 틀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틀죠. 이렇게 지금 선이 화면상이 좀 좁기 때문에 다 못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쪽으로 치우치면 어떻게 됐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렇죠? 이쪽 회전 세기를 그대로 하고 이쪽은 줄여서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가다가 또 치우치면 왼쪽으로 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심플하지만 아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두 가지를 복합하면 어떻게 되나요? 직선과 곡선을 같이 해야 되므로 우리가 중간 센서까지 켜고 이제 복합으로 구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단계별로 지금 제가 첫 번째는 직선, 두 번째는 곡선, 그 다음에 복합 이렇게 갈 건데요. 여러분도 이걸 보시면서 다음 복합 모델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